후쿠시마에 또다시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일본에서 규모 칠 점 일의 지진이 발생했다는 속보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후 칠 점 삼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번 지진은 십 년 전 후쿠시마 지진이 일어났던 지점에서 일어났습니다. 일본 기상청에 따르면 십삼 일 밤 열한 시 팔 분경 일본 후쿠시마현 앞바다에서 규모 칠 점 삼의 강진이 일어났습니다. 진원지는 후쿠시마현 앞바다에서 진원의 깊이는 오십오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이번 지진으로 해수면의 변동은 있을지 모르지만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대지진과 같은 해일에 의한 피해는 없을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진도 육 강 이상을 관측한 것은 이천십구 년 유월 십팔 일 야마가타현 앞바다에서 발생한 지진 이후 처음입니다. 이번 지진으로 삼십여 명이 부상을 당했다고 합니다. 도쿄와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후쿠시마현에서 팔십만 가구가 정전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또 이 지진으로 동북지방과 관동지방 등으로 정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 후쿠시마 대지진으로 피해를 본 후쿠시마 원전도 점검 중이며 지금까지는 다행히 별다른 이상은 없다고 합니다. 일본의 수도인 도쿄에서도 진도 사의 지진을 감지했다고 합니다. 이번 지진이 동일본 대지진의 여진이 아닐까 보고하고 있습니다. 진원 위치로 보아 동일본 대지진의 여진으로 간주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기상청의 발표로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삼 일 이십삼 시 공팔 분 일본 미야기현 혼슈 센다이 남동쪽 백삼 킬로미터 해역에서 규모 칠 점 일의 지진이 일어났고 국내 영향은 없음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지진은 어느 정도 예견된 지진입니다. 남태평양의 바누아투 근처 뉴칼레도니아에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일 칠 점 구의 거대 지진이 있었습니다. 이번 지진은 팔에서 구 차례 정도 진도 오에서 칠 점 구에 이를 정도로 강하고 많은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일본도 언제 지진이 일어날지 무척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빨리 지진이 일어날 줄을 몰랐습니다. 세계 지진을 연구하는 지진계에서는 바누아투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바누아투의 법칙은 바누아투에서 육 이상의 지진이 일어나면 일에서 이 주일 이내에 대만이나 일본에서 그와 같은 규모의 지진이 일어난다는 법칙입니다. 바누아투와 일본은 아주 멀리 떨어져 있어 아무런 관련이 없을 것 같은데 바누아투에서 규모 육 이상의 지진이 발생하면 대만과 일본에서 비슷한 규모의 지진이 연동해서 일어날 확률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상관이 있냐고 하시겠지만 지구의 지각판 중에 태평양판의 가장자리에 바누아투가 있습니다. 이 남태평양의 태평양판과 이를 미는 호주판의 경계면에서 지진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일본과 대만도 태평양판의 경계에 있고 바누아투에서 지진이 일어나면 그와 연관작용으로 지진이 매우 높은 확률로 일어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 그 원인에 대해서는 정확히 밝혀진 것은 없고 바누아투에서 지진이 일어나면 일에서 이 주 후에 대만이나 일본에서도 지진이 높은 확률로 관측됩니다. 다른 지진의 전조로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육일 일본 시마네현 앞바다에서 대왕 오징어가 산채로 잡혔습니다. 보통 죽은 심해어가 물 위로 올라와서 잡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는 산채로 잡혀서 더욱 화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심해어는 지진의 전조라는 별칭이 붙을 정도로 발견되거나 잡히면 이후 지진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번에 잡힌 대왕 오징어는 일본 시마네현의 해양수족관 아쿠아스에서 분석한 결과 몸길이 사 점 일 미터, 몸통 길이 일 점 육칠 미터, 무게 백칠십 킬로그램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번 지진이 십 년 전 일본 대지진의 여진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더욱 거대한 지진의 전조현상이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일본의 지진 연구가가 삼십 년 내에 일본 수도의 지진 확률이 칠십 퍼센트 있다는 이야기가 새삼 부각되는 날입니다. 일본은 지진이 매우 자주 일어나는 곳입니다. 지진은 미래를 예측하기가 아주 힘듭니다. 하지만 지난 과거의 기록을 보면 이백에서 삼백 년 주기로 아주 강한 지진이 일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역사적 기록으로 일본은 앞으로 삼십 년 내에 강한 지진이 올 수도 있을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제이의 수도 주장이 나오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과거 천구백이십삼 년 관동 대지진이 일어났을 때 우리나라의 용인으로 천도하려는 계획도 있었습니다. 물론 강진 전에 전진이 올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도 이게 강진의 전조인지 아니면 본진인지 구별하기가 몹시 어렵습니다. 책에서 나온 것처럼 단순한 지진파가 아닌 지하의 복잡한 구조 때문에 여러가지 파장이 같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진도 칠 정도 지진을 전진이라고 부르기가 겁나서 이게 본지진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지난 후쿠시마 지진에서 우리나라가 많은 성금을 보냈는데 왜 일본에서는 빼고 보도됐다고 한동안 소동이 있었습니다. 이 문제가 된 도표에도 사실은 아래쪽에 우리나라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조금밖에 성금을 안 했냐고 말이 나올 겁니다. 오백억 성금이 모였다고 언론에서 대대적으로 보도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건 아사히 신문에서만 보도된 것을 가지고 와서 호도한 것에 불과합니다.
여기서 신문에 나와 일본과 우리나라에서 많은 말이 나온 건 의연금 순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보내준 건 해외 구호 자금의 구분이 됩니다. 의연금은 이재민에게 돈을 직접 전달하는 것이고 해외 구호 자금은 이재민에게 필요한 지급품 등을 구입해서 나눠주는 것으로 구분한다고 합니다. 보통 외국에 지원금을 보낼 때는 물품을 보내는 것입니다. 지진이 났는데 급하고 필요한 물건을 줘야지 현금은 비교적 적게 보내주는 것입니다. 물론 일본을 무조건 좋게 보라는 건 아니지만 일부 선동하는 글에 온 국민이 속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난 동일본 대지진에는 총 오백억이 넘어 육백억에 다다른다고 합니다. 이 거대한 성금에 우리나라 사람들도 놀랐지만 해외의 반응은 돈의 액수보다는 대한민국의 자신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전 식민지에서 이젠 대등하게 발전했고 이번 성금으로 일본 대지진에서 일본을 동정적인 태도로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제일 큰 변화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는 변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따라잡아야 될 수많은 나라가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우리는 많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마음가짐이 달라졌습니다. 무엇을 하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고 거기에 여유마저 생긴 것입니다. 이미 어두운 기간이 일 년이 지나 이 년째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두운 기간 세계에서 우리나라는 빛을 내고 있습니다. 수많은 개인과 기업 나라마저 힘을 내고 서로를 보듬고 애쓴 결과입니다. 이전 세대보다 지금 세대는 보다 가슴을 크게 하고 넓은 마음으로 세상에 나아갔으면 합니다.